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SK이터닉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금일 아침 일찍 SK이터닉스 상한가 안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강세 이유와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제가 SK이터닉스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AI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립니다. 모바일 이용자분은 영상의 제목 더보기 버튼 누르시고 링크 클릭하시면 손쉽게 이용 가능하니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SK이터닉스 금일 상한가 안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 SK이터닉스는 제가 이제 몇 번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고 영상을 통해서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주목을 계속해서 해야 된다. 왜냐면은 강세를 보여주면은 정말 빠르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그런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일단 기술적으로 봤을 때 이 종목이 상장된 지가 이제 2년 차인데 요번에 이제 상승이 나오게 되면은 신고가이기 때문에 빠르게 상승이 나오는 게 불을 보듯 뻔한 그런 종목이고, 이 종목은 이제 약간 급등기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자, 오늘과 같은 이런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으리라 이렇게 이제 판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이 종목이 태양광 관련된 종목이잖아요. 그래서 이 태양광 관련해서 미국에서 악재가 발생했는데 이 종목은 오히려 별로 빠지지 않았죠. 그리고 이 종목은 이 태양광 관련해서는 국내 사업을 주로 진행 중이기 때문에 국내 정책 모멘텀에 주목을 하자라는 말씀도 이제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상한가를 갔는데 사실 오늘 조금 이상한 게 있어요. 어떤 거냐면은 오늘 강한 이유가 좀 명확하지 않다라는 그런 점이 있습니다. 일단 오늘 아침에 장 출발 전에 NXT 거래 이제 뉴스가 하나가 이제 나왔는데, 이 최근에 이제 SK가 울산에다가 이 대규모 AI 투자를 이제 한다라는 그런 얘기가 있었죠, 지난주에. 예, 그래서 이 울산에서 뭐 이게 이제 한번 70조 정도 이제 들어간다라고 이렇게 했는데, 여기에 있는 여기에 있는 이 데이터 센터에 이 SK가 하고 있는 모든 것들이 여기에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뭐 반도체 쪽이면은 이제 SK 하이닉스, 뭐 신재생적인 뭐 어찌됐든 간에 여기에 이제 에너지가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뭐 신재생 에너지라면은 뭐 SK이터닉스, 그 외에도 뭐 여러 가지 필요한 게 이제 많이 있을 텐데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엄청나게 돈을 이제 쏟아냈겠다라는 이제 그런 거였는데, 근데 이제 그 중에 중심이 기사에는 SK이터닉스라고 나왔어요. 그래서 이게 암만 검색해도 나오지는 않는데, SK이터닉스가 이제 중심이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고, 그리고 거기에는 이 뭐 HBM 반도체라던가 PIM이라던가 주로 이제 반도체와 관련된 데이터 센터와 관련된 얘기들이 적혀져 있는데, 사실 SK이터닉스가 이 반도체 하는 기업이 아니거든요. 근데 그 소식으로 인해서 이제 강세를 보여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뭐 다른 뭔가가 있는지 없는지는 사실은 알 수는 없지만은, 일단 지금 시장의 유동성이 굉장히 풍부하기 때문에 그게 사실이든 아니든 상관없이 일단 수급이 강하게 들어와서 밀어붙인다면은 강하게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 없는 그런 시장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 그 소식으로 인해서 올라갈 수도 있고, 그게 아니라면은 지난주에 나왔던 SK의 이 대규모 AI 투자, 이런 걸로 인해서 어찌됐든 전력이 많이 필요하는데 신재생 에너지도 어느 정도 이제 들어가고 또 정부 정책이기 때문에 이슈를 받았다라고 이제 보실 수도 있습니다. 뭐 더욱더 이제 중요한 거는 수급이 밀어붙이고 있고 그리고 신고가라는 거죠. 그래서 신고가였기 때문에 추가적인 급등이 또 나올 걸로 이렇게 예상이 되는데, 예전에 이 상장 초기에 보면은 상한가, 상한가, 상한가 가고 여기서 상한가하고 잠깐 올라갔다가 조정받고 추가 상승 나오고, 자, 이런 흐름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요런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장대 양봉이 오늘 나온 거고, 뭐 당연히 상한가니까 다음날 급등하겠죠. 그리고 조정을 받고서 또 한 번 급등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는데, 자, 이유는 이 종목이 어찌됐든 태양광 종목이잖아요. 그래서 현 정부에서 대통령 취임하고 나서 이 태양광 관련된 얘기를 한 적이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러한 모멘텀이 또 한 번 나오게 되면은 다시 한번 급등세를 보여줄 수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SK이터닉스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AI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AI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010-6471-6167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2월 13일에 공개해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274% 상승이 나왔습니다. DIT라는 종목은 2월 20일 공개해드렸고 64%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4월 5일경에 공개해드렸는데 최근 70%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HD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400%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370%, HD현대일렉트릭은 무려 570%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100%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HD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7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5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HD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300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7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AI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